좀 잘하는 편이었어가지고 늘 최상위권이었습니다. 바로 그냥 오 등급을 감히 수학이 발목을 잡아? 근데 또 해설집을 읽어보면 이해가 되기는 돼요. 아, 이거다. 이거 이 방법으로 하면 나도 수학 할 수 있겠다. 수능 수학 일 등급을 맞게 됐고.
다니던 수학학원을 그만두고 일 년 만에 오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만들었습니다. 그렇게 서울대 연세대를 비롯한 오 개 대학에 합격하고 현재 단국대학교 치과대학에 다니고 있는 치대생 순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제 성적을 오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린 경험, 그 과정뿐만 아니라 저와 비슷한 학생들을 지도했던 경험까지 전부 합쳐서 총 십 년 정도에 걸친 수학 연대기와 그 속에 있는 수학 공부법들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 저는 중학교 때 수학을 너무 좋아했고 또 좀 잘하는 편이었어가지고 늘 최상위권이었습니다. 그때 대형학원도 제일 높은 반에 들어가서 고등선행 막 어려운 거 쭉쭉 빼고 그랬어요. 근데 좋은 성적 덕분에 들어간 자사고에서 정말 충격적인 경험을 하게 됩니다. 공부량은 계속 늘어나는데 한 번 시험 볼 때마다 거의 십 점씩 점수가 떨어지는 거예요. 저 기숙사 학교 다녔는데 점심 저녁 시간마다 밥도 굶으면서 수학 부교재 십 회독씩 하고 수학 시험 보고 그 기억이 아직도 정말 생생합니다. 문제는 그렇게 더 더 공부량을 늘리는 걸로도 성적이 감당이 안 되기 시작했어요. 아, 이대로는 안 된다. 큰일 났다. 마음이 너무 조급해져서 동네방네 학원을 좀 알아보기 시작했어요. 그러다가 이제 저희 학교 수학 전교 일 등이 다닌다는 학원의 존재를 알게 됩니다. 여길 가야겠다. 예비고이 겨울방학에 맞춰서 그 텐투텐으로 운영이 되는 수학학원에 들어가서 정말 수학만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게 돼요. 소수정예로 좀 그룹 과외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 학원이었는데 그 반에서 제가 전교 등수는 제일 높았으나 놀랍게도 수학은 그 반에서 꼴찌였어요. 학원에서 매일매일 보는 테스트가 있었는데 제 평균 점수가 한 이삼십 점? 네 개 중에 하나 맞추면 그날은 어, 나 수학 실력 좀 늘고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 정도였으니까요. 그때 공부하던 과목이 지금 교육과정상으로 수학 이 그리고 미적분에 해당이 될 텐데 모의고사 스타일의 문제들을 처음 접하기 시작하니까 어, 손도 정말 못 대겠고 시작도 못 하겠고 근데 하기는 해야 되고 혼자 학원에 남아서 그 풀이 과정 꾸역꾸역 다 외우고 그랬습니다. 그래도 수학 전교 일 등이 다닌다는 학원인데 나도 조금 바뀌겠지, 그런 기대를 했던 것 같아요. 그런 기대로 사실은 겨울방학 두 달을 버틴 것 같아요. 그렇게 삼월이 되고 중간고사 기간이 다가오면서 솔직히 너무 기대하면 또 실망이 크니까 아, 일 등급은 아니더라도 한 높은 이 등급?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 학년 첫 시험에서 바로 그냥 오 등급을 찍어버립니다. 성적이 더 떨어진 거죠.
그래도 그 전까지는 이, 삼 등급은 유지를 했거든요. 저 그날 면학실에서 오후 내내 울다가 정말 지쳐가지고 잠들었어요. 다음날도 계속 시험이 있는 그런 시험 기간이었는데 공부가 손에 안 잡히더라고요. 하고 싶지도 않고, 어, 그냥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제일 많이 들었던 것 같아요. 나 진짜 열심히 했는데 왜지? 이유가 뭐지? 나는 그냥 수학은 진짜 안 되는 건가? 어떻게 찍어서 맞춘 애들보다 점수가 안 나올 수가 있을까? 이럴 거면 뭐하러 열심히 해? 뭐 그런 부정적인 생각들이 좀 많이 찾아왔던 것 같아요. 뭐 기말고사도 별반 다르지 않았습니다. 학기 중에는 다른 과목도 좀 챙겨야 되고 비교과 활동도 있고 하다 보니까 사실상 겨울방학에 공부했던 걸로 또 수학시험을 보게 된 거죠. 당연히 더 망하고 또 좌절하고 그렇게 정신없이 한 학기를 마무리하고 나니까 어, 슬슬 저 자신한테 화가 많이 나, 나는 거예요. 오기도 생기고 그렇다고 포기하자니 조금 자존심도 상하고 난 진짜 좋은 대학 가고 싶은데 내가 기대하고 있는 그런 캠퍼스 라이프가 있는데 감히 수학이 발목을 잡아? 이런 생각이 들면서 이대로 수학한테 지고 싶지 않다 그런 결심을 했어요. 어떡하지? 이 상황을 어떻게 극복하지? 생각을 하다가 제가 푼 모든 수학 문제집을 펼쳐놓고 거의 한 일주일 정도 분석을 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길로 다니던 학원을 바로 끊었어요. 그러니까 제대로 알아듣지도 못하는 텐투텐 수업이 하나도 의미가 없었어요. 그러니까 내가 모르는 지식을 파고들어서 그걸 아는 지식으로 전환해주는 그런 과정들이 필요한 건데 사실 학원 수업에서는 내가 모르는 정보를 계속 나열만 해주다 보니까, 어, 아는 지식이 느는 느낌이 안 들었어요. 그래서 저는 나는 수학을 못한다. 요 사실을 받아들이는 것부터 시작했습니다. 그러고 나니까 거기서부터 내가 확실히 아는 문제, 그리고 조금이라도 몰라서 틀린 문제를 분류를 할 수 있게 됐고, 그렇게 틀린 문제로 분류된 것들을 조금 더 면밀히 분석을 하기 시작했어요. 분석을 하다 보니까 제가 틀린 문제들에 또 하나같이 공통점이 있더라고요. 그 문제의 풀이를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될지 감을 잡지 못했다는 거죠. 근데 또 해설집을 읽어보면 이해가 되기는 돼요. 그 대체 이 아이러니한 상황은 뭐지? 근데 이거 공감 가는 친구들 되게 많을 것 같거든요. 자, 일단 그 해설집을 봤는데 이해가 된다라는 거는 그 문제를 풀기에 필요한 그런 사전 지식은 내가 이미 가지고 있다. 이런 의미로 해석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그렇다면 이제 그것들이 조합이 돼서 마치 새로운 내용처럼 보일 때 그걸 내가 다시 아는 지식으로 분해해서 볼 수 있는가? 그런 능력을 키워야 하는 거거든요. 근데 일반 유형서는 이 능력을 키우기가 좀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시중에 있는 유형서가 대체적으로 그 하나의 유형을 메인으로 다루는 문제들을 나열함으로써 우리가 반복 학습을 통해서 그 유형의 풀이를 익히도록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그 개별 여러 개의 유형들이 다른 복잡한 하나의 문제에 어떻게 녹아들어갈 수 있나, 그 지점에 대한 고민을 하고 학습을 하기에는 조금 부족한 측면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약간 난이도가 있는 문제를 한 두세 개 정도 선별을 해서 하루에 두 시간 정도 고민하는 연습을 시작했어요. 어떤 개념이 들어있는지, 어떤 방정식을 써볼 수 있을지, 뭐 어떤 조건을 먼저 해석을 할지, 기하적으로 접근을 할지 아니면 대수적으로 접근을 할지 등등 문제를 뜯어보는 연습을 정말 죽어라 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점차 감이라고 하는 게 생기기 시작했어요. 생기기 시작했고 또 한두 문제가 풀리는 걸 경험을 할 수 있었어요. 흔히 수학적 사고라고 하죠. 그걸 키우는 훈련을 저는 스스로 한 셈인 거죠. 아, 이거다. 이거 이 방법으로 하면 나도 수학 할 수 있겠다. 그때 처음 느꼈습니다. 그렇게 일 년을 독학으로 공부를 하면서 결국 이공이공 학년도 수능 수학 일 등급을 맞게 됐고 서울대와 연세대를 비롯한 여러 대학에 합격 후에 치과대학에 진학을 하게 됐어요. 근데 제가 대학생이 되던 해에 이제 코로나가 터지기 시작해서 저는 해외여행도 못 가고 동기들도 못 만나고 그렇게 갑자기 수학 선생님이 되게 됐어요. 뭐 부모님 지인으로부터 수업해달라는 여-, 이제 부탁도 받고 전에 다니던 학원 원장님도 고등부 수학 수업 좀 맡아줄 수 있냐 얘기하시고 그러다 보니까 오 년 가까이 쉬지 않고 학생들을 만나고 있는데 그러면서 이제 느낀 건 저랑 비슷한 고민을 하는 친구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근데 그런 친구들은 제가 어떤 어려움을 겪었는지를 아니까 제가 했던, 제가 오 등급에서 일 등급으로 올릴 때 가장 핵심이 됐던 그런 공부법으로 지도를 하면 거의 대부분 성과가 있더라고요. 수강생 중에는 수학시험 끝나고 새벽 한 시쯤에 카톡이 온 거예요. 저는 진짜 못하겠다. 진짜 열심히 했는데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다. 엄청 장문으로 카톡이 왔어요. 그 친구 근데 결국 수학 전교 일 등 찍고 자기 수능 수학도 한번 해보고 싶다. 자신감 붙었다. 이러면서 매주 수학 모의고사 푼 거 찍어가지고 저한테 자랑하고, 또 다른 친구는 선생님이랑 해서 수학만 두세 등급이 올라가지고 성적 향상상을 받았는데 거기 수학만 찍혀 있더래요. 다 선생님 덕분이라고 감사하다고 말고도 성적 향상에 대한 그런 얘기들이 되게 많은데 뭐 아무튼 여기까지가 이제 저의 경험과 강사로서의 경험을 합친 수학 연대기에 해당이 됩니다. 저는 열심히 하는데 수학 성적이 안 오르는 친구들한테 아, 그래도 하면 되는구나, 이런 성취의 경험을 좀 보여주고 싶어요. 이런 친구들은 방향을 못 잡는 거라서 조금만 틀어주면 정말 알아서 쭉쭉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이 채널에서는 수학을 가르친다기보다 수학을 공부하는 방법에 대한 얘기를 더 많이 하고 싶어요. 제가 내내 강조한 그 수학 문제를 분석하면서 푸는 그런 능력이 되겠죠? 여담이지만 이 능력이 수학 말고 다른 과목 공부할 때도 정말 도움 많이 돼요. 바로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그 수학을 분석하면서 푼다, 수학 문제를 분석한다는 게 대체 무슨 얘긴지 조금 더 와닿을 수 있도록 어떤 예시 문제들을 가지고 설명하는 영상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다음 영상이 궁금하시다면 놓치지 않게 구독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 저는 더욱 알찬 수학 공부 인사이트로 돌아오도록 할게요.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